어? 생각보다 작다. 하나는 사원님 거고요. 하나는 제 겁니다.
사랑해, 어떡해. 우와! 너. 아이, 내일 진짜.
손톱. 아, 손톱 어렵네. 따라라란딴딴. 아! 귀여워.
So cute!
귀여워.
So cute!
생각보다 크다.
어, 그러니까 나 요만할 줄 알았어.
나도 요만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다.
어.
귀여워.
한 걸 못해.
귀엽다. 귀엽다.
새벽 1시에 고구마 먹는 애들.
얍.
아!
귀엽다. 귀엽다.
야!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잘 때가 너무 귀엽다.
어.
개 귀여워. 니는 왜 이렇게 쏙 들어가나? 왜 이렇게 몸이 안 들어가냐? <laughs> 약간 캐릭터 고증이야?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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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어, 경찰.
아, 경찰이다.
귀여워. 키.
어?
어?
어? 어?
설마.
경찰이야?
설마.
아, 설마.
에?
아, 투경찰.
에? 에?
아.
어, 토끼다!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아싸. 나 호랑이 아니면 안 바꿔줘.
호랑이?
토끼 내가 가져.
어?
아!
토끼다! 어, 호랑이! 아닌가?
어! 토끼다! 에이. 호랑이만 안 나왔잖아. 왜 계속 똑같은 거 나와?
<laughs> 토끼 잘
그냥 아무. 그냥 아무.
교복.
아무거나.
교복 아무. 그럼 파란색이지, 아무. 파란색 아무지.
그냥 아무거나 다 좋아.
파란색, 어, 파란색 아무 아니야?
씨, 거짓말. 아, 거짓말. 싫다고 했잖아. 어.
교복 아무.
아무면 돼.
교복 아무지.
어, 분홍색이야.
분홍색이다. 교복 아무지. 교복 아무지. 어, 교복 아무지! 내가 두 번째!
두 번째 살걸.
교복 아무지. 아, 한 판에 끝낼 수 있어.
아이씨. 대팔랄지도 못해.
맞아. 어, 개 귀여워. 어, 토라 진짜 귀엽다. 토라 진짜 귀엽다. 원래 앞머리가 짧은 애라서 더 귀엽다.
귀엽다. 안 나오고 있음. 귀엽다.
딴딴딴딴. 카드로 볼까?
그럴까?
Tell me what you want.
루돌프. 초코다. 루돌프 아니면 흰색 루돌프. 루돌프. 어? 색이 다르다.
어, 뭐야?
뭐야?
그러네.
시크릿은 아니지? 어?
오, 산타다.
산타다, 산타다. 예쁘다.
귀여워.
와. 수염 어디 갔어?
헐.
헐, 귀여워.
종도 움직여.
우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와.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뽑아봐봐.
야, 나 다른 거 뽑았. 야, 뽑았노.
여기에도 하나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다른 걸로 좀 뽑아봐봐.
네, 감사합니다.
골고루 잘 뽑아봐봐.
기다려봐. 뽑고 있어. 네. 아, 바트레카 같은데?
안 돼. 안 돼. 다른 거 좀 뽑아봐.
아! 제발.
아무.
어, 그 존니 귀여운 나무가 나와버렸네.
아.
어, 오!
우와.
귀엽잖아! 어, 뭐야?
우와.
대박!
우와.
대박! 그것이. 그래, 나 2인방은 없네, 주인공.
오.
어!
와.
어! 대박!
오랜만이잖아. 어. 아, 히나타.
어, 소라다!
아, 소라다. 어, 치아키.
어!
그니까 약간 카나타.
어. 미도리 시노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확정이 많았네?
내가 세트로 다 사고 싶었는데 다 못 구했어. 왜냐면 타츠미만 못 구하고 호쿠토랑 마오를 못 구했어.
어. 확정을 공구를 탄 거였어? 아니면, 어.
아니, 그냥 샀어. 장당 1,800원. 어머머머. 따라라라라라. 그래도 새들은 확장으로 있어서 엄청 간절하진 않다는 점.
야.
야. 따라라라따. 따라따라따라. 아, 내 거야 이거. 아, 내 거야. 내 거야.
나 가위바위보 하나씩 뽑을랬는데 네가 먼저 시작했어.
그럼 다시 가위바위보 할래?
아, 싫어, 안 돼.
<laughs>
저 먼저 가요.
네.
야세이, 준.
준.
야세이. 어, 따춤이 여기 있다.
아, 따뜨미.
어, 야.
아, 마코토 있어.
아, 마코토 있지, 마코토 있지.
아.
자, 리츠 가져오세요, 리츠.
따란. 어. 따란.
아, 아라시.
아라시다. 따란, 유즈르.
주면.
따란. 어, 귀여워.
아! 어!
나츠메다. 스바루 있지롱.
어, 스바루 있지, 있지, 있지. 나 왜 나한테 다 와?
얍. 어, 귀여워.
어! 어!
오, 이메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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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이 두 장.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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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들이 두 장. 아들이 두.
갑니다.
네.
아, 있잖아.
오, 치어키 또 나왔다. 오, 유타다.
유타다.
오, 이거 뭐야? 레이다.
그만해야지.
얍. 오, 코하쿠 또 나왔다.
이코코인데, 나.
와. 오.
생각해보니까 나, 뭐야?
오, 뭐야? 알칼 왜 이렇게 잘 나와?
생각해보니까 나 저.
왜냐면 아직 호쿠토 안 나왔거든.
소리?
아, 마오다.
마오다. 아도니스.
호쿠토 아직 안 나왔는데. 아, 지멘야. 오, 히오리. 오, 어?
에?
알칼 올출석인데 나 지금?
난 아무도 없어.
나 왜 샀지? 나 왜 샀지, 알칼? 오, 마무다.
마오 나왔다.
그니까 유성대.
나준아. 나 아무도 없는데.
유성대는?
박스 왜 이래? 나 없는데?
아니, 알칼 올출석인데 나만 지금.
끝났는데?
미카다. 어?
야, 아무도 없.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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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쿠토 안 나왔어, 어떡해. 알칼 올출임. 미쳤음?
나 개망했어.
그니까. 호쿠토. 호쿠토.
배우.
아, 마오 있는데.
아!
아, 호쿠토.
아!
호쿠토. 아! 아! 오, 린네다.
아, 에반데? 아싸.
이키다. 오, 히로다.
나 언데드 올클인데 레. 뭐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어?
아, 날개 없어.
날개 없어?
날개인가? 있는 게?
어?
이거 뭐야? 아니, 매너?
얘 뭐지? 아, 차라리 얘가 더 예쁜데, 버섯. 뭐 크다, 뭐 크다?
다다다단.
뭐 버섯?
버섯?
버섯이다.
버섯이야? 우리 똑같은 거 먹었네, 그럼? 대박.
와, 예뻐.
대박. 아, 그럼 언니는 이게 없네. 다른 그게.
예뻐.
똑같은 애다.
나는 얘가 더 예쁜데.
아, 맞 초록이.
아, 뜨거워.
찍어. 이제 한 3분의 1. 둘 다 똑같아.
어!
대박.
뜯어봐, 뜯어봐.
얘 예쁜데? 아, 그거 아니다.
예쁘다.
내가 제일 싫다고 했던 것 같은데.
뭐야? 제일 싫다고 한 게 뭐야?
아, 진짜요?
아, 근데
너?
축하합니다.
대박이다.
축하합니다. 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와.
당신의 성.
예쁘다.
어머, 예쁘다.
진짜 예뻐.
예쁘다.
진짜 예뻐. 나왔다.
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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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기.
역시 바로 나왔죠?
역시. 덕기, 덕기, 덕기.
나 빼고 위치 다 가졌네. 아, 진짜. <laughs>
확정이잖아. 덕기, 덕기. 덕기, 덕기.
아, 귀엽다.
덕기, 덕기. 예뻐요.
귀여워요.
가자. 이젠 나와야지.
나 안 나오면 집에 간다. 너 집에 안 간다.
아니야, 일체형일 수도 있잖아.
정신붕엄.
제일 무거운 거였어?
우리 뚝심 있게 갔어 그냥. 뚝심. 진짜? 내가 이거 언니한테 분리된다 아니야? 우리 이거 일체형 같은데 했는데 이 말이야? 아! 뚝심은 성공한다.
요새 깨끗이 붐이라고요.
분홍색이다.
안 귀여우나 보다.
뜯어봐.
네.
카구야. 어, 카구야 귀여워.
나 이거 너무 좋아.
귀여워.
카구야 너무 귀여워.
얘는 뭐야?
얘 누구야? 아, 얘.
그리고
됐고 이거 내가 맞아.
중간에 나와서 다행이다.
와, 이거 뭐야? 개웃기다. 갖고 싶어.
그니까 이거 원래 인기 많다고.
이거 인기 많대.
아야.
두근 두근.
바로 열면 돼?
두근두근.
어.
두근두근. 어?
두근. 오!
오.
쿠로잖아.
프로.
오. 그리고 얘는 뭐야? 롱 스티커다.
그리고 아니야, 책갈피인데
책갈피.
책갈피?
2,000원밖에 안 해서 그냥 <laughs> 3원씩 해서.
어. 2,000원 사범식 해서 샀어.
2,000원이면 뭐 그럴만하다. 뭔데?
구라다. <laughs>
귀여워. 근데 엘리자베스 나왔으면 더 웃겼을 듯.
그니까.
네, 적게 샀네.
야, 살 거면 그냥 한 박스 사고 싶었는데.
아, 진정해라.
<laughs> 맞아, 나즈나 예뻐.
어, 나기사 나이스. 어, 쿠로.
아, 슈다.
어, 이츠키슈.
<laughs> 슈 완성했노. <laughs> 사실 니키.
완성했대.
아,
어, 이 세나 이쁘다.
이제야 내가 안 받았나?
어, 안 받았어. 세나는 언니가 안 줬을걸?
세나만 받았.
어, <laughs> 그러니까 선재 언니 진 비격이다. 어, 히어리. 어, 그다 나랑 바꿀래?
덕패 좀 더.
혹시 원하는 거 있니?
뭐 있는데?
일단 빼볼게.
뭐 있는? 아!
두 개 다 내가 원하는 건 혹시 바꿀 거 있니? 와, 문대.
짜잔. 근데
문대. 그리고 아연이 왕자님이네.
아연이 진짜 왕자님이네.
오, 큰새.
세진이.
그리고 청우.
성우.
배세. 어머.
배세도 왜 이렇게 귀여워.
배세 왜 이렇게 진짜 묘하냐?
뷰 진짜 뷰하다.
그러니까 까칠묘.
뷰 허연 것 봐 진짜.
그러니까 까칠묘 왕자님이다.
성우 옆에 있으니까 바로 <laughs> 너무 허연데?
어. 까칠묘 왕자님이다. 그리고 와, 우리 고양이 이그니시오 차 유진.
사장님의 피. <laughs>
<laughs>
레빈이.
레빈이 되게 귀엽다.
레빈이 바보머리 진짜 어쩔 거냐고.
뚱. 그니까 귀엽다.
<laughs> 제발 덕배 너무 예쁘잖아.
꼬아쿠 꼬아쿠
너무 예쁘잖아.
꼬아쿠. 오, 히나타. 아, 유타네. 어, 마코토.
<laughs> 어?
나비사는 어, 케이토. 어, 케이토.
케이트 왜 귀엽노? <laughs>
어, 소마. 어? 설마 쿠로? 어, 치아기.
부룩!
브룩초파.
부룩!
브룩초파.
초파. 부룩 아니면 초파다.
브룩 아니면 써니요?
징배. <laughs>
아, 징배. 아, 징배.
징배.
아, 근데 예쁘다.
징배.
되게 선명하고 인쇄가.
예쁜데?
예쁜데? 루피가, 루피?
아,
루피도 예쁜데? 루피인가? 프랭키거나 루피인데? 오, 루피.
두근두근.
오, 오.
정강 가는 걸 샀어야 됐나봐. 처음부터 그거 샀어. 처음부터 정강 가는 거 샀어야 됐네. 천 원? 오, 러빙창.
진짜.